세상 모든 만물에 역사가 있다. 세상만사. 아시아경제 이현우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방송 전에 오늘 들려주실 이야기의 키워드를 딱 전해 들었는데 굉장히 흥미롭더라고요. 오늘 들려주실 역사 이야기의 키워드가 뭔지 기자님께서 직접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의 키워드는 바로 대파, 이 대파의 역사입니다.
근데 사실 대파라는 게 평소에는 저희가 마땅히 약간 궁금증을 갖기가 좀 어려운 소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사실 주변에서 너무 쉽게 접할 수 있고 이제는 너무 친숙하고 익숙해서 크게 관심을 갖기 어려운 채소죠.
그래서 저도 오늘 키워드가 딱 대파라는 말을 듣고 평소에 제가 대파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있었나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음식을 만들 때 없어서는 안 될 재료다. 파 중에 크기가 제일 크다. 이 정도 말고는 구체적으로 아는 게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대파를 이번 세상만사 첫 번째 키워드로 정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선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대파의 최초 이제 원산지가 어딘지 혹시 아시나요?
그냥 솔직히 느낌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건 웬만하면 중국입니다. 중국.
네, 맞습니다. 실력이 굉장하신데요. <laughs> 일단은 시작부터 1점 획득하시고 들어가신 셈인데 축하드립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대파의 원산지는 중국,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중국 서부의 신장 위구르 자치구부터 중앙아시아 타지키스탄으로 연결돼 있는 파미르 고원이라는 지역, 중국에서는 천산산맥이라고 부르는 지대가 대파의 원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파를 도대체 언제부터 먹었나 그 기원을 좀 살펴보면은 지금부터 약 3000년 전인 중국 고대 주나라 때부터 먹었다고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이후에 우리나라에서는 7세기 통일신라 시대 이후에 중국으로부터 유입이 됐다고 알려져 있고, 일본에는 그 200년 뒤에 약 9세기 정도의 전래가 됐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일본에까지 대파가 완전히 유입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동아시아 3국에서 가장 많이 먹는 채소가 이 대파로 이제 정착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말씀만 들어도 굉장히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가 대파를 식재료로 사용해 왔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지금이야 구워 먹고 볶아 먹고 데쳐 먹고 무쳐 먹고 다 하는데 예전에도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대파를 해서 먹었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우선 대파를 처음 이제 도입됐다고 알려진 중국 쪽의 역사를 한번 살펴보면요. 처음엔 사실 식재료로서의 기능보다는 한약재로 더 많이 쓰였다고 해요.
기원전 2세기 중국 한나라 때 기록을 보면은 무와 함께 전쟁 물자 중에 하나로 대파가 등장을 합니다. 이때는 사실 대파는 채소보다는 중요한 한약재였다, 이렇게 지금 적혀 있는데요. 병사들이 마시는 물에 대파를 넣고 끓이면은 소독이 되고 그리고 감기나 이질을 막아준다, 이런 내용도 나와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대파가 굉장히 오랫동안 한약재로 애용이 됐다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실제 이제 허준 선생이 이제 작성했다고 알려진 동의보감을 보면 대파의 뿌리와 잎, 꽃, 씨앗까지 전부 약재로 썼다는 내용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대파는 한자로 이제 총이라고 쓰거든요. 근데 대파 뿌리는 총근, 잎은 총엽, 줄기는 총백, 꽃은 총화, 또 씨앗은 총실이라고 해서 이걸 모두 약으로 썼다고 해요.
정말 그렇게 따지면 뿌리부터 꽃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식물이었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또 파를 가리켜서 이제 신선들이 먹는 음식이었다, 그래서 뭐 산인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했다는데요. 16세기 중국의 이제 명나라 때 나온 약학서인 본초 강목에도 대파의 맛과 효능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보통 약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대파 부위는 이제 대파의 줄기인 총백인데요. 본초 강목에 따르면 총백은 맛이 맵고 기운은 평하고 독은 없다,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해요. 또 대파 우리가 먹어보면은 맵고 알싸한 부분이 있잖아요. 이게 바로 대파에 있는 황화알릴이라는 성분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황화알릴이라는 성분은 세균의 외막인 바이오필름을 녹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살균 효과도 매우 뛰어나고 그 밖에 소화작용이나 이뇨작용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질이나 결핵, 포도상 구균 등 이제 큰 전염병들을 일으키는 세균들을 막는데 도움을 줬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까 전쟁 물자로 대파가 포함됐다고 하셨는데 사실 전쟁이 발발했을 때 가장 피해야 할 악재 중에 하나가 전염병이었을 것 같아요.
네.
아마도 이런 대파의 효능 덕분에 이 대파가 전쟁 물자로 쓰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맞습니다. 이제 과거에는 마을이나 도시의 규모가 굉장히 작고 사람들이 한꺼번에 몇만 명씩 이제 모이는 장소는 사실은 군대밖에 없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전쟁이 발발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모이게 되면은 전염병이 자주 발생을 했는데요. 그래서 아마 물에 파를 넣고 끓여서 병사들에게 나눠줬던 민간요법도 이 병영에서 생겨난 것으로 보이고, 이게 아마 대부분의 국물 요리에 지금 파가 들어가게 된 이유가 아닐까, 이런 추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마디 더 덧붙이자면 지금 진행자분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감기가 살짝 걸리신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초기 감기에 걸렸을 때 대파를 차로 끓여 마시면은 몸에 땀이 나게 돼서 오한이나 발열도 해소가 되고 특히 두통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오늘 당장 퇴근하고 집에 가서 대파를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효과가 있으면 저한테도 좀 <laughs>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또 제 감기 얘기가 나와서 이제 하나 생각이 났는데, 제가 예전에 만화를 보다가 되게 웃긴 장면을 하나 봤어요. 뭐냐면 일본 그 애니메이션 중에 짱구는 못 말려 있잖아요.
네.
거기에서 이제 짱구가 감기에 걸렸을 때 대파를 이렇게 항문에 꽂고 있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혹시 이것도 뭔가 과거부터 전해 내려오던 민간요법인가요?
네, 맞습니다. 사실 대파를 입에 물고 있거나 콧구멍이나 이제 항문에 꽂는 거는 뭐 고대부터 알려진 감기 예방을 위한 민간요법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말씀드렸듯이 아까 이제 대파가 세균의 점막을 제거를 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 세균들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이제 몸에 대파를 꽂아 넣는 일들이 실제로 있었다고 해요. 사실 항문에 꽂아 놓는 거는 감기보다는 이질이 퍼졌을 때 이제 행했던 민간요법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마 이질로 인한 사망률이 뭐 중국이나 우리나라보다 일본이 훨씬 높았기 때문에 이러한 민간요법이 이제 만화에 등장할 정도로 더 오랫동안 남아있던 게 아닌가 이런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저희 방송을 듣다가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감기에 걸리시면은 항문에 대파를 꽂기보다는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과 처방을 받으셔야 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그렇다면 반대로 대파를 먹지 말아야 하는 때가 있는지도 좀 궁금한데 그런 경우도 있나요?
네, 사실은 이제 대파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강한 맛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실제로는 이제 생대파를 너무 많이 먹게 되면은 정신이 좀 혼미해지고 머리카락이 손상된다는 이야기도 있다고 하고요. 안구 충혈이나 결막염 등 안질환이 걸렸을 때는 조금 생대파는 먹는 걸 자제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두 번째 퀴즈를 내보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파와 함께 먹으면 좀 좋지 않은 음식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뭔 줄 아시나요?
뭔가 대파는 저희가 생각하는 모든 음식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특별히 뭔가 같이 먹으면 안 될까 싶은 음식이 있을까 하는데 모르겠어요. 뭐예요, 정답이?
네, 정답은 꿀이라고 합니다.
꿀이요?
네, 사실 이 꿀은 뭐 볶은 대파나 아니면 아예 끓인 대파랑 같이 먹으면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생대파와 꿀을 함께 먹으면은 설사를 일으킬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예, 중국 청나라 때 오겸이란 사람이 지은 의학서인 의종금감에 따르면 마늘과 이제 꿀과 이 파를 같이 먹게 될 경우에 전부 다 생입니다. 설사가 날 수 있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요즘에 약간 빵집 가면은 막 대파 베이글, 막 대파 바게트 이런 거 되게 많이 팔더라고요. 혹시 그 빵에 들어간 파가 생파인 경우, 거기에 혹시 꿀이 발려져 있는 경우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아무래도 거기엔 좀 익혀서 들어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네. 자, 지금까지 이제 약으로 쓰인 대파의 효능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그렇다면 이 대파가 언제부터 이렇게 밥상 위에 중요한 식재료가 된 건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대파가 이제 약재에서 우리 식탁의 중요한 채소로 기능하기 시작을 한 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고려시대 때부터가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어요. 고려사 기록을 보면은 이제 11세기부터 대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 뭐 파밭이 많이 만들어졌다 이런 내용으로 이제 처음 등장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그 이후에 12세기 고려 중기의 문신인 이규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의 시에 또 이 대파가 아주 좋은 술안주다 이렇게 소개가 돼 있습니다. 대체로 이런 기록들로 봐서는 아마 고려시대 중기 때부터 대파를 구워서 고기와 곁들여 먹는 음식들이 좀 발달하지 않았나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어요. 우리가 볶음 요리를 할 때 흔히 불맛이 중요하다 이러면서 파기름을 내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이것도 사실은 이제 시초를 보면은 중국에서 건너온 풍습이라고 하는데요. 중국 당나라, 송나라 시대를 거치면서 볶음 요리에 불맛을 더하기 위해 목재 대신 이제 석탄을 사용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요리를 할 때 화력이 굉장히 강해졌고 화력이 세지면서 이제 각종 채소 볶음 요리가 많이 등장을 하게 됐는데 이때 대파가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걸로 보인다고 해요.
여기서 또 제가 궁금한 게 대파를 제가 영어로 찾아보니까 Welsh onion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해석하면은 영국 웨일즈에서 온 양파다 이런 뜻인데 왜 이런 영어명이 붙게 된 거예요?
네, 영어 명만 보면은 이제 서양에서는 대파의 기원이 영국 웨일즈가 아니냐 이런 오해가 생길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이제 웨일스산 양파가 생김새가 이 대파와 좀 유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대파가 유럽에 소개됐을 때 Welsh onion이란 이름이 붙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특히 이제 대파가 중국에서 유럽으로 소개가 된 채소 중에 이제 대표적인 채소인데 중국산 작물은 주로 17에서 18세기 영국 동인도 회사를 통해서 유럽에 소개된 경우가 당시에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생김새도 웨일스산 양파랑 비슷하고 또 영국을 통해서 소개가 된 작물이다 보니 아마 그래서 웰시 어니언이란 이름이 붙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추정이 되고 있어요.
얘기가 나와서 하나 더 질문을 드리면 서양에도 대파랑 좀 비슷하게 생긴 작물이 있잖아요.
네.
특히 그 해외에 가서 뭔가 한식을 만드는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은 대파를 못 구해가지고 대체품으로 leek이라는 작물을 사용을 하던데 leek은 대파랑은 다른 거죠?
네, 뭐 leek이라고도 하고 leek라고도 하는데 이 작물은 엄밀히 말씀드리면은 파가 아니라 양파에 속하는 채소라고 하고요. 맛도 이제 대파랑 비교를 하면은 훨씬 덜 맵고 이제 양파처럼 좀 단맛이 많이 난다고 해요. 특히 leek의 경우에는 중앙아시아나 지중해 연안 지역이 최초의 원산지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데 고대 이집트에서도 먹었다는 기록이 있을 만큼 역시 역사가 좀 오래된 채소라고 합니다. 이제 leek 이외에도 칼솥이란 품종도 있는데요. 뭐 TV에서 보셨을 텐데 스페인 카탈로니아 지방에서 이제 특별한 날에 이 칼솥을 불에 통째로 구워 먹는 칼소타다라는 요리를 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저도 그거 요리해서 먹는 장면을 TV에서 본 적 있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그거 보고 너무 신기하다면서 대파를 저렇게 구워 먹으면 되지 않냐 하면서 진짜 가스불에다가 대파를 그 한 단을 그냥 통째로 했는데 정말 부엌에 재만 날리고 실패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종이 다르고 이제 구성이 좀 다르기 때문에 한국식 우리나라의 대파로 칼소타다를 그대로 구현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세상 모든 만물에 역사가 있다. 이현우 기자와 함께한 세상만사. 오늘 서민 식탁의 대들보인 대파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사실 뭐 매일 먹어서 오히려 좀 잘 알지 못했던 그런 대파의 기원부터 효능까지 두루두루 살펴볼 수 있었던 좀 값진 시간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고, 사실 몇 년 전부터 대파 가격이 좀 급등을 하면서 집에서 파를 직접 길러 드시는 이른바 파테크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단순히 이렇게 눈에 딱 보이는 대파 가격에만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이런 대파 하나에도 엄청나게 숨은 히스토리가 많이 있다는 거를 이 방송을 통해서 알고 가신다면 그동안 좀 우리가 대수롭지 않게 여겨온 평범한 밥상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함께해 주신 이현우 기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